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조입니다. 오늘은 평택아파트 가장 비싼 지역, 대장지역 탑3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조건은 84타입과 83타입으로 보고 24년도 10건 이상 매매가 있는 지역으로서 24년도 평균 매매 가격으로 순서 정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7월 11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가장 비싼 지역 3위 알아보겠습니다. 3위는 동삭동이 되겠습니다. 24년도 현재까지 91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4억 7,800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3년도 4억 7,800 대비 0.09% 수준이 상승했습니다. 22년도에는 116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5억 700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20년도 월평균 51건 거래 이루면서 3억 4천대를 보였는데 21년도에는 월평균 26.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6천대로 1억 2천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년 대비 33.17%가 상승을 했습니다. 22년도에도 월평균 9.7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5억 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한 4천만 원 정도 상승하는 수준이 됐으며 전년 대비 9.9%가 상승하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은 시기가 되겠습니다. 23년도에는 월평균 24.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7천대로 3천만 원 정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전년 대비 5.63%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24년도에는 월평균 15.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7,800대로 23년도, 24년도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비싼 지역 2위 알아보겠습니다. 2위는 고덕동이 되겠습니다. 24년도 현재까지 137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6억 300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3년도 6억하고 비교해보면 0.47%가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21년도에는 월평균 67건 거래, 아니 전체 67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8억 3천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20년도 월평균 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4천대, 21년도에는 월평균 5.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8억 3천대로 2억 9천이 급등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상승률로만 보면 전년 대비 53.64%가 폭등을 했습니다. 22년도에는 월평균 9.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6억대로 2억 3천이 폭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년 대비 27.12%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23년도 6억, 24년도에도 6억 300대로 3년 연속해서 6억대의 평균 매매 금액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 건수는 23년도 월평균 22.8건, 24년도에도 22.8건 정도로 거래 건수가 많이 늘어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비싼 지역 1위 알아보겠습니다. 1위는 지제동이 되겠습니다. 24년도 현재까지 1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8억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3년대 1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8억대를 보였는데 전년 대비 0.01%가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20년도에는 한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7억 8천대 거래가 됐는데 23년도에는 총 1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8억 15만 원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24년도에도 8억 21만 원을 보이고 있습니다. 23년도, 24년도에 평균 매매 금액이 8억대로 이렇게 횡보 상태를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TV였습니다.